workshop을 정말 좀 약간 색다롭다고 느꼈어요. 학교 수업, 예, 학교 수업에 하는 것도 분명 비슷한 과정이 있긴 한데 이렇게 제가 직접 고객이 돼보고 또 인터뷰하는 과정이라든지 그리고 학교에서는 창업이라는 과제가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순서를 제대로 아- 안 알려줘서 잘 몰랐었는데 새로운 순서도 직접 알려주고 해서 제가 지금 예비 창업자거든요. 그걸 준비할 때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정말 좋은 workshop이었던 것 같아요. 영상 편집자들만의 그런 어, 엔터테인먼트 살짝 비슷하게 만들어서 영상 편집자의 권리나 이런 걸 확실하게 주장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만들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현재 구상 중에 있습니다. 아, 광주 콘텐츠 코리아랩은 저도 안지는 얼마 안 되는데 정말 유용한 게 많은 것 같아요. 창업자들이 준비할 때 꼭 한 번씩은 들려서 전화 상담도 되게 잘해주더라고요. <laughs> 예, 언제든지 저, 예, 언제든지 전화해서 물어보면 다 친절하게 알려주시고 이거 온 것도 제가 전화해서 알게 돼 참여한 거거든요. 네, 언제든지 문의하셔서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이렇게 다양한 연령대가 섞여서 하는 모습을 처음 봤어요. 그리고 그 와중에 또 트러블도 없고 그래서 굉장히 조금 많이 인상 깊었고요. 배려하고 하는 모습. 어, 그리고 서로 여기 나오신 분들이 광주 콘텐츠랩에 있는 이 아이템이나 오늘 교육 같은 경우를 더 많이 알려주고 싶다고 이제 말씀을 해주셔서 되게 적극적인 모습이 보여가지고 어, 앞으로도 이제 이런 분들 더 많이 만났으면 좋겠다. 더 많이 알려줘서 더 많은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.
광주콘텐츠코리아랩 화이팅!